시작. 네. 백구십칠 쪽 등차 수열을 자 귀납적으로 정의한다. 귀납적으로 첫 항 가르쳐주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웃하는 항들, 관계로 가르쳐준다는 얘기야. 등차 수열 귀납적 정의. 이게 위에 글씨가 잘리네. 자, 등차 수열 귀납적 정의요. 자, 일단 등차 수열이 뭔지는 아실 테고, 첫째 항은 그냥 A로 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차를 줬었거든. 공차를 D를 줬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, <clears throat> 첫째 항 그냥 A로 쓰고요. 그 다음에 둘째 항, 셋째 항, 넷째 항 이렇게 썼잖아. 그래서 공차 D만큼 계속 덧셈하는 거였지. 공차, 자, D만큼 계속 덧셈을 합니다. 그러면은 A 플러스 D, A 플러스 이디, A 플러스 삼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였죠. 이게, 이건 그냥 일반항으로 정의하는 방법 지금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엔까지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였죠? 요게 세 번째 항은 공차를 두 번, 네 번째 항은 공차를 세 번, n번째 항은요 엔 마이너스 일 번 해가지고 요렇게 정의를 했었는데, 이번에 이건 일반항을 이용한 정의고요. 자, 귀납적 정의는요, 첫째 항은 일단 당연히 여기 잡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야. 에이엔에서 공차 D만큼 계산하면은 다음 항 n 플러스 일이 나온다. 이렇게 정의하는 거야. 첫째 항 가르쳐주고요. 첫째 항, 그 다음에 이 뒤가 점화식이에요. 점화식이라고 읽거나 또는 관계식. 이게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. 자, 구 번 보세요. 어, 다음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수열 에이엔을 귀납적으로 다시 정리해서 써봐라, 이런 뜻이에요. 자, 구 번 보시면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일이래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항 에이원이라고 써주세요. 얘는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일. 자, 그 다음에 음, 일반항 n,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 항 n 플러스 일. 이 사이의 관계, 이 둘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보통 n 플러스 일을 왼쪽에다 먼저 써요. 공차만큼 계산하는 거지. 공차가 오죠. 그러니까 오. 그 다음에 이 관계식에 대한 내용이 아직 안 끝났어. 이 관계식에 대한 내용이 n은 일, 이, 땡땡땡.
얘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n은 이렇게 일 이상이다 이렇게도 써요. 자, 그러면 생각하기에 따라서 그 뭐 일 점 일도 되고 일 점 이도 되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는 수열이죠. 그냥 당연히 일, 이, 삼, 사로 생각하는 거예요. 음. 자, 그 다음에 십 번, 십 번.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삼, 에이 원은 마이너스 삼이고요. 공차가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에이엔에다가 마이너스 삼하고 n은 요렇게, 아니면은 일, 이, 삼 땡땡땡. 자, 그 다음에 십일 번은 이제 여러분이 하시면 되고, 십이 번, 십이 번, 십이 번은요. 그냥 수열만, 여기 수열만 직접 보여줬지. 일, 오, 구, 십삼, 십칠 돼 있지. 이거 뭐니? 뭐예요? 사씩 덧셈하는 거지. 사. 사. 계속 사씩 덧셈하는 거죠. 등차 수열이네요. 첫째 항 에이 원은 일. 자, 그 다음에 에이엔 더하기 일하고요. 에이엔하고요. 공차 사만큼 차이 나고 n은 일 이상. 요렇게 가는 거죠. 어, 십삼 번은요. 첫 항이 마이너스 오, 공차가 육이네요. 그럼 그렇게 하면 다 똑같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걸로 넘어갑시다. 자, 십오 번 보시면요. 자, 십오 번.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. 자, 에이 원 첫 번째 항은 이. 그 다음에 점화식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얘기네. 이거 뭐야? 일이 공차예요. 일이 공차. 공차. 이게 첫 번째 항 이. 자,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만큼. 공차가 일이네요. 정리해서 써야지. n 마이너스, n 플러스 일이네. n 플러스 일. 음. 자, 빈칸 채우시면 뭐예요? 주어진 수열은 첫째 항이 이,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므로, 그 다음에 줄 바꾸셔서 에이엔은 이, 네모칸에 이, 그 다음 네모칸 일. 자, 계산해서 n 플러스 일이요. n 플러스 일.
네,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걸로 갑시다. 다른 유형 건드려 봅시다. 십칠 번하고 십팔 번은 이 항만 다시 하시면 됩니다. 마이너스 에이엔, 마이너스 에이엔만 우변으로 이항하시면 이제 십오, 십육 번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고, 자, 십구 번을 보자. 십구 번. 여기 보면은 첫 번째 항을 가르쳐줬어요. 두 번째 항도 가르쳐줬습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. 그 어떻게 됐어? 봐봐. 에이엔 플러스 이 일단 써보자. 에이엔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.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게 아니, 같다고? 자, 일반항을 구하래. 일반항. 음, 그냥 몇 개 한번 건드려 볼까요? 첫 번째 항이 칠이에요. 그 다음이 두 번째가 오예요. 세 번째는 어떻게 찾아야 되니? 세 번째. 삼이 나와야 돼. n에다가 일을 넣어보세요. n에다가 일을 넣어보세요. 요게 이 점화식이 뜻하는 게 뭐야? 점화식부터 살펴볼까? n에다가 일 넣으면 뭐예요? 에이 삼 마이너스 에이 투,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이렇게 가는 거지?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까? 에이 사, 에이 쓰리, 에이 쓰리, 에이 투. 자, 봐봐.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의 차이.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의 차이랑 두, 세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의 차이가 같다 이 뜻이지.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빼면 뭐예요? 오 빼기 칠이죠. 이게 오 빼기 칠이 마이너스 이지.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빼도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이런 거지. 그죠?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? 마이너스 이인데 이거 거꾸로 간 거지. 이에서 일으로 마이너스 이로 간 거잖아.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죠?
음, 그 다음에 여기도 뭐가 돼야 돼? 똑같이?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? 이 차이가? 여기가 삼이네요. 삼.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야, 이게. 그러면은 얘는 이제 에이엔이 뭐가 되냐? 공차 수열, 아니, 등차 수열이죠. 첫째 항 칠, 엔 마이너스 일, 공차는 마이너스 이. 이렇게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구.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구. 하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. n에다가 일 넣으면은 칠 나와요? 이 넣으면 오가 나옵니까? 삼 넣으면은 구가, 이거 삼 넣으면 삼 나와? 음, 이렇게 확인 한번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번은, 아, 얘들아, 이십 번 보세요. 이십 번 그 점화식만 좀 보자. 이십 번의 점화식을 십구 번하고 비교해 보세요. 이십 번의 점화식을 십구 번하고, 이십 번의 점화식 보면은, 자, 이에다가 에이엔 플러스 일, 에이엔 플러스 A의 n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지. 그죠? 자, 이거 좌변, 좌변을 분리해요. 분리. 그 다음에, 자, 얘는 이쪽으로 가고요. 얘는 이쪽으로. 하나씩 교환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하나씩 교환하면은 좌변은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뺀 거고요. 우변은요, 에이엔 플러스 이에서 요렇게 가는 거예요. 요렇게. 그러면 아까 이거 구 번하고 십구 번하고 똑같, 십구 번하고 똑같아요, 이게. 십구 번하고 똑같이 나와, 점화식이. 이십 번의 점화식은요, 모양을 좀 바꿔서 살펴보면은 십구 번 점화식하고 똑같이 나와. 음. 정서가 카메라 좀 봐주세요.